이 일은요, 항상 이 일을 하지 저 일 안 하거든요. 왜 이 일이라고 할까? 자기랑 떨어져 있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법문을 하는 사람한테 법이 있는 게 아니거든. 절대 부처님한테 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한테 있는 거예요. 자기한테. 근데 자꾸 밖에서 보려고, 밖에서 들으려고, 밖에서 알려고 하고, 밖에서 뭔가를 잡으려고. 지금, 지금 순간순간 순간순간 일어난 있죠. 여기 이게, 이게, 이게 내가 듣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듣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서 일어나는 거지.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듣습니까, 이게? 내가 듣는다는 생각이 순식간에 끼어드는 거예요. 그 무의식적으로. 그냥 이렇게 일어나. 그냥 온전히 경험해 보시라고. 그냥 이거를 온전히 경험해 보시라고. 온전히. 해석을 붙이지 말고 그냥, 그냥, 그냥 놔둬버리라고요. 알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놓아버리세요. 그러면 여기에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거 모든 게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이렇게 일어나고 자기랑 떨어져 있지 않아요. 이렇게 일어나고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요. 이거, 이, 이것을 벗어난 게 없어요.